안녕하세요. 비밀의 정원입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소싱에 대해서 말씀드렸었고 이번 영상은 상품 제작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짜잔! 이게 뭘까요? 제가 입기에는 너무 작고 팔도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렇게 뒤에 보시면 파져 있어요. 짜잔! 요것도 있어요. 얘는 레이스 발레복이고 소매가 깡패예요. 뒤태 깡패. 보여드렸던 발레복은 제가 제작했던 상품이에요. 제작 당시에 이런 디자인은 없었는데 요즘 찾아보니 비슷한 게 많더라고요. 물건을 판매하다 보면 그리고 장사가 잘 되면 점점 욕심이 날 거예요. 이렇게 잘 팔리는데 내 머릿속에 있는 제품을 만들어서 판매하면 어떨까? 그런 생각에 저는 제작에 뛰어들었습니다. 이 일이 적성에 맞다면 정말 신나고 재밌게 하실 거예요. 먼저 어떤 상품을 제작할지, 어떤 디자인으로 할지, 컬러는 몇 개로 할지, 사이즈는 또 몇 사이즈, 원단도 골라야 해요. 혹시 원단 스와치라고 아시나요? 작은 원단들 모아놓은 샘플 같은 책? 사진 남겨드릴게요. 이렇게 생긴 스와치를 받아와서 완성된 디자인에 알맞는 원단을 골라주시면 돼요. 이게 작은 원단 조각이라서 스와치만 보는 거랑 완성 후 전체적인 느낌이랑은 전혀 달라요. 그래서 전문적인 디자이너가 아니라면 디자이너와 꼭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디자이너 친구와 함께 작업했어요. 디자인 완성하고 원단까지 골랐다면 샘플실에 작업 지시서를 맡깁니다. 샘플실에서 샘플 나오는 기간은 한 일주일 정도 걸리고요. 금액은 10만원에서 20만원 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샘플 나온 디자인에서 최종 수정을 마친 후 공장에 샘플과 원단을 가지고 가서 맡깁니다. 공장마다 공인비와 최소 발주 수량이 다르니 잘 확인해 주세요. 저는 발레복 하단에 스냅을 달아서 완성 후에 스냅 공장에 또 맡겼어요. 스냅이란 이렇게 생긴 똑딱이. 아이들 화장실 가기 용이하게 하단에 스냅을 달아주었어요. 이렇게 완성! 옷이 그냥 뚝딱 만들어지시는지 알았죠? 저도 그랬는데 그게 아니랍니다. 제작의 장점은 디자인부터 모든 공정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재미도 있고 이 옷에 대한 애정이 남다릅니다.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모델 촬영 시에도 레이어드라든지 어떤 부분이 부각되게 나오면 더 예쁜지 잘 알고 있어요. 그리고 도매를 거치지 않고 내가 도매이기 때문에 마진이 더 남게 되는 거죠. 단독 판매라는 희소성도 있고요. 단점은 한 번에 대량의 옷을 만들어내야 하기 때문에 시드머니가 필요하고요. 또 잘 팔리면 괜찮지만 안 팔리면 재고의 늪에 빠지게 되는 거죠. 저는 발레복, 수영복, 아기 원피스, 유모차 덮개를 제작했었어요. 아기 원피스는 우리 딸 돌 무렵 선물로 샤넬 스타일로 만들었었어요. 너무 예쁘죠?
이 원피스는 약간 호불호가 나뉘어서요. 샤넬 느낌 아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하셨는데 애기한테 무슨 까만 옷 하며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이렇게 디자인 시 내 뚝심대로 가느냐 아니면 대세를 따르느냐의 선택도 중요한 것 같아요. 흥미가 있다면 시작해보세요. 정말 신나는 작업입니다. 혹시 질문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아는 부분에 대해서 성실히 대답해드릴게요. 오늘 영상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